오늘 소개해드릴 이그노벨상 연구는 생활밀착형 문학상의 정수. 사용설명서 읽으세요?
예, 안 읽죠.
읽으세요?
어디 있는지 잘 모릅니다.
Life is too short to RTFM. Read the manual. Read the 뭐지? F manual.
뭐지?
F.
판타스틱인가?
예, 판타스틱이겠죠, 그렇죠?
<laughs>
Literature Prize.
정말 사람들이 지독히도 고집스럽게 안 읽는다. 매뉴얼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큰 사이즈의 데이터를 갖다 주면 이거 나보고 다 보란 말이야? 이런 대답이 나오는 게 흔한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명서를 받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시는 분 진짜 드물거든요. 설명서를 안 읽는 게 이상한 게 아니고 상당히 당연한 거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게 이 논문의 핵심 포인트와 연결되지 않을까.
그 제품을 사고 싶은 우리의 마음과는 아무 상관없이 가나다순, 기능순 혹은 부위순. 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비상금을 숨기기 제일 좋은 곳이 브리태니커 대백과사전입니다. 안 보니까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책이거든요. 그런데 매뉴얼이 백과사전이랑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목이 얘기하듯이 이걸 읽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 짧더라라는 것이죠. 크게 두 가지 연구가 있는데 하나는 사람들이 읽느냐 안 읽느냐, 그리고 얼마나 읽느냐 조사를 했고, 그 다음에는 6개월 동안 심층적으로 면담을 합니다. 그 결과 젊은 사람들은 대충 다 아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더라. 여자들은 조금 더 그 기계의 본질적인 것, 그것을 사용하는데 충실하려고 노력을 하고 나는 잘할 것 같아라는 착각과 핵심 기능만 쓰면 되지라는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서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좀 덜 읽더라. 매뉴얼을 안 읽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인지적 구두쇠다라는 거죠. 자동차 회사에서 간편 설명서도 내놓고 온라인 매뉴얼도 내놓고 하지만 왜 안 읽느냐? 일단 운전할 줄 압니다, 기본적으로. 아니까 안 읽어. 또 고장 신호가 들어왔어. 그러면 내가 봐봤자 내가 못 고치니까. 어차피 정비소 가야 되는데 내가 뭐 하려고 이걸 보고 있어. 이런 생각으로 이제 설명서를 안 읽게 되는 것이죠. 내가 잘 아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설명서를 많이 안 읽는다. 이게 바로 내 능력에 대한 판단을 정확하게 내리지 못하기 때문이다. 남들 같은 경우는 헬스장 연간 회원권을 사서 몇 번 가다 말겠지만 나는 결심했으니까 열심히 할 거야. 나는 남들보다 의지력이 뛰어나. 이게 바로 착각입니다.
이와 관련한 아주 중요한 이 심리학적 개념 중에 하나가 이제 확증 편향이라는 게 있는데, 일단 한번 내가 결정을 하고 나면 결정이 틀렸을지도 몰라. 반증 가능성을 보는 것을 아예 생각을 안 한다. 내가 원하는 것들만 계속 찾아 나간다. 아주 좋은 예로 내가 간헐적 단식 시작할 계획이에요. 검색을 합니다. 뭐라고 검색하죠?
간헐적 단식이 건강에 좋은 이유.
그렇죠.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건강에 좋은 이유만 쫙 나옵니다. 아, 역시 좋아. 그러니까 해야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싫다고 생각해. 그러면 어떤 증거를 찾아다니냐면,
간헐적 단식이 해로운 이유.
예, 그렇죠. 이렇게 찾아 나간다는 거죠. 우리는 보고, 보고 싶은 것만 보더라라는 것이죠.
저는 이때마다 떠오르는 게 그 유명한 그 자이가르닉 효과예요.
내가 내일 푸지개 쏠게. <laughs> 갈게요. 우리 언니 쉬세요.
가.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간편 매뉴얼이 왜 안 좋냐면 그거나 딱 읽으면 이제 종결감이 딱 들어가. 더 이상 매뉴얼 볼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요걸 가지고 재밌게 이용하는 심리학자들이 있어요. 완결감을 떨어뜨려서 다음 일을 더 잘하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분철을 하잖아요. 저희 학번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친구가 책이 다 분철돼 있어. 걔는 오늘 그것만 딱 격파하고 난 다음에 나머지 챕터가 그러니까 궁금한 거지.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500페이지짜리 책을 3권을 들고 와가지고 1500페이지를 지고
<laughs> 운동하려고 그랬죠. 운동, 운동, 운동.
아, 전 힘이 세서 괜찮았습니다.
저희 세 사람이 그렇게 살았어요. 저희 세 사람이.
예,
어쨌든 우리가 매뉴얼을 잘 안 본다는 건 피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중요한 매뉴얼도 있기 때문에 꼭 읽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뉴얼을 읽는 습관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나는 오늘 매일 탈모 방지제를 먹을 거야. 이 습관 안 지켜집니다. 그렇죠, 이윤형 교수님?
그렇죠.
네.
예.
로버트 치알디니 같은 심리학자들이 그 얘기를 많이 하죠. 이런 습관을 가지려면 if, then, when 이게 다 있어야 된다. 아침 8시에 일어나서 양치질을 마친 상태라면 탈모 방지약을 먹는다. 이렇게 일주일만 하면 습관이 생긴다는 거예요. 요 습관이 잘 만들어질 때가 언제냐면요. 약간 침울할 때, 약간 슬플 때, 요때가 새로운 걸 만들고 싶은 마음을 우리가 잘 먹을 때거든요. 자, 두 개를 합치면 가을이 최고지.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도 굉장히 좋은 계절입니다.
이 이그노벨상은 문학상이었거든요. 결국 작가 위주로 글을 쓰지 마라. 개발자 위주로 설명서를 만들지 마라. 그래서 기능을 나열하는 방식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어떻게 쓸지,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해야 돼.
이 연구는 매뉴얼 정말 이렇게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일종의 경고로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책은 찢는 게 아니다 이렇게 배웠었는데
다 보지도 않고 새 책 만들어 놓고 중고서점에 팔고 그랬잖아요, 이윤형 교수님.
누군가가 이 책을 활용해서 더 좋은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윤형 교수님 책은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새 책이라서 정가의 50%로 새 책을 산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럴 수 있었죠. 예.
<laughs>